오늘 낚시인피플에서는 대한민국 해양 레저 산업계 선두에 계신 김충환 전문위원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청에서 해양레저산업 육성을 담당하고 있는 김충환입니다.
그동안 레저 보트 산업계 활성화를 위해서 힘 많이 쓰셨는데요. 어떻게 일을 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경기도청에 오기 전에 킨텍스랑 제주관광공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해양관광이라던가 또 이제 전시회 PM 등을 맡으면서 자연스럽게 해양레저 산업 쪽에 이제 종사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있었던 업적들 중에서 가장 좀 성과라고 할 수 있는 게 저희가 알만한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것 중에는 이제 경기국제보트쇼가 있을 텐데요. 이제 이 전시회를 제가 이제 전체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전시회가 지금은 이제 전시회 어떤 규모 면에서 그리고 전시회 품질 면에서 조금 어느 정도의 단계로 도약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하나는 전시 규모 면에서는 이제 저희가 2013년에 일본 보트쇼를 넘어서서 이제 아시아 3대 보트쇼의 규모를 올라섰고요.
네.
그리고 품질 면에서는 전시회도 인증이 있거든요.
아하.
예, 그래서 그 전시회가 전 세계 한 15,000개가 넘는데 그 중에 가장 높은 위상이 UFI라는 인증이 있습니다.
UFI요?
네, 이거를 저희가 이제 보트쇼 중에는 아시아 처음으로 저희 획득을 했고, 그다음에 보트쇼끼리 또 주는 인증이 있습니다.
와.
예, 그것도 이제 플래티늄 골드라는 등급이 있어요.
네. 아.
예, 근데 저희가 이제 가장 높은 플래티늄 등급을 획득을 해서, 예, 그래서 아시아에는 저희가 하나뿐인 그 UFI 인증과 이제 플래티늄 인증을 획득한 그런 보트쇼가 되겠습니다.
<gasps> 와, UFI 그리고 플래티늄까지 인증을 받은 아시아 유일의 그런 보트쇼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네,
그만큼 좀 퀄리티도 높고 볼 것도 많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오는 3월 8일 낚시 박람회와 또 보트쇼가 동시 개최하게 됐습니다. 어떤 배경이 있을까요?
네. 전에는 저희 이제 보트쇼에 이제 낚시가 하나의 존으로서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낚시가 선상 낚시로 바뀌면서 이제 보트쇼의 결합성이 되게 높아졌죠. 예, 왜냐하면 그 이제 장비를 필요로 하고 배를 타고 나가고 또 그러면서 이제 여러 이제 조구라던가 어탐기라던가 이런 식의 장비 도움을 많이 받는 형태로 바뀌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서 사실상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보트가 판매가 이루어지고 수요가 촉진되는 지점이 이 선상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떤 국내 바이어로서의 또 역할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결합성이 높아지면서 이제 동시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네요.
또 낚시 여성 인구가 요즘 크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요인이 보팅과의 결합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아버지 세대 때 갖고 있던 낚시의 이미지와 요즘은 좀 많이 달라졌죠. 그리고 또 이 선상 낚시가 결합이 되면서 그 한국형 보트가 이제 소위 수입산하고 가장 다른 점 중에 하나는 화장실이 있다는 점입니다. 네. 작은 사이즈의 배들도, 네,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laughs>
네. 작은 사이즈 한 5m 내외의 배들도 그 보트 안에 화장실을 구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남자들에게는 뭐 아주 크진 않지만 여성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 화장실이 구비된 보트를 제작을 하고 또 그러한 한국형 보트가 나오면서 또 소비자들도 선택을 하고 또 여성분들도 좀 더 적극적으로 또 보팅을 할 수 있게 되는 굉장히 좀 효과적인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도 듭니다.
네, 이렇게 해양 레저 산업이 또 엄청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 그 빠르게 발전하는 이유, 배경은 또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네. 우리나라가 국민소득 3만 불 시대가 되면 해양 레저가 발전할 것이라는 얘기는 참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보트쇼를 처음에 개최했던 시기도 3만 불이 안 됐던 시기였죠. 그런데 3만 불 시대에 이제 해양 레저가 발전한다고 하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될 정도가 되면 굉장히 치열하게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삶을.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린 또 인간이니까 치열하게 노력하고 일을 하는 만큼 또 쉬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쉬는 것이 가장 빨리 회복을 할까라는 것에 대한 연구가 사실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높은 소위 회복력을 보여주는 게 물과 관련된 회복력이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도 3만 불 시대를 접어들면서 물과 관련된 쪽, 또 물을 좀 친근해지는 쪽으로 좀 레저 산업이 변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해양이 주는 어떤 치유의 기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해양 레저 산업이 이제 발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것도 약간 일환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좀 낚시 얘기도 사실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제 보팅 산업과 낚시가 좀 결합이 된 것도 이유가 없잖아 있다는 것도 들었습니다. 좀 어떻게 보실까요?
네. 네. 아까 선상 낚시로 이제 결합이 됐다는 이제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렇게 되면 낚시도 사실은 이제 가장 큰 목적이 이제 잡는 것이잖아요.
네.
이게 히팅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잡는 것, 또 어떤 장비를 쓰는 것이 그렇게 좀 히팅률을 높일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 이제 배를 타고 물고기가 있는 곳을 찾아서 물고기가 모여 있는 곳 바로 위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결합성이 높아지는 것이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피싱 보트가 이제 이 낚시 산업과의 결합성이 아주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의 보트 제조사들도 지금은 피싱 보트 쪽으로는 이미 상당수의 제품을 양산하는 그런 단계로 접어들어서 국산 제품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보트쇼 얘기로 돌아간다면 보통 보트를 구매하겠다 마음을 먹었지만 좀 고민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관리가 좀 불편할 것 같다 이런 생각 때문이거든요.
네, 네.
이번 전시회에서 이런 욕구, 니즈에 맞는 그러한 전시품들이나 부스도 좀 마련돼 있을까요?
네. 일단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피싱 보트 쪽으로는 상당히 많은 제품들이 저희가 보트쇼 때 나오는 보트의 수가 거의 한 200척 가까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사이즈에 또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는 보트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보트를 구매했을 때 이제 제일 우려되는 부분이 이제 계류 같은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 마리나들도 이제 전시에 참가를 하고 또 그 계류하는 방법들이 이제 또 뭐 육상 계류라던가 또 여러 가지 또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어떤 안내나 교육도 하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좀 궁금증이나 이런 가려운 곳을 좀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전시품들도 마련돼 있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산업계 전반에 최첨단 분야 AI가 좀 접목이 되고 있어요. 해양 레저와는 결합될 수 있는 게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로 이제 우리의 삶이 또 이제 변화하고 있죠. 근데 4차 산업혁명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증강현실도 있고 가상현실도 있고. 그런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자율주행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차량 자율주행에 관련돼서 이제 그게 점점 고도화된다는 얘기를 많이 우리가 들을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레저보트에도 자율주행 기술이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 그 경기국제 보트쇼에는 이제 대우조선해양이나 이제 삼성중공업 등이 참여를 해서 자율운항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와 관련된 국제 컨퍼런스도 저희가 개최를 했고요. 우리가 이제 레저 선박은 사실 자동차처럼 이제 자주 모는 그 빈도가 낮기 때문에 이렇게 자율운항 기술이 사실 도입이 된다면 상당히 저희가 좀 사용을 할 그런 니즈가 많이 크게 될 수밖에 없죠.
그죠. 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 대형 조선사들도 이제 이런 어떤 비전을 좀 볼 수 있었고요. 또 해외에서도 한국이 갖고 있는 이런 그 하이테크 기술들이 해양 레저 쪽에 접목이 된다면 또 효과적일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평생 이 일을 정말 몰두하고 하셨는데 또 자랑할 게 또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까 보트쇼 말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주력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해양레저 인력 양성 사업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동차로 비교를 해보면 자동차가 우리가 이제 정비를 제대로 잘 받으면서 이제 안전하고 또 오래 차를 탈 수 있게 됐잖아요. 이게 보트도 마찬가지로 엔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얼마나 잘 관리하고 정비하느냐, 또 이제 그 선체가 또 FRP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잘 유지보수하느냐가 이제 안전하고 오래 탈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 이것과 관련돼서 교육을 하는 우리나라의 학교나 학원이 없습니다. 예, 이거를 제가 이제 2016년부터 이제 이 사업을 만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사업이 좀 활성화가 돼서 이제 국가 자격증도 좀 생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교육을 통해서 배출한 인원이 한 1,000명이 넘습니다. 네, 그리고 이 교육이 크게는 그 직업훈련성 교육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일반인의 어떤 안전 자가 정비라든가 이런 역량 교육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직업훈련성 교육을 통해서 지금 우리나라에 한 200여 명 정도의 인원들이 이 업에 종사를 하고 있어서 이제 어떤 그 안전한 이런 장비 관리나 또 어떤 체계적이고 어떤 매뉴얼에 근거한 그런 수리나 정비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보트쇼란 무엇인지.
사실 이 질문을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네.
개인적으로는 좀 제가 오랜 기간 보트쇼를 기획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딱 한 줄로 정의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어찌됐건 그 후대에 남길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좀 그 하나의 점? 예. 누군가 또 이걸 이어서 또 점을 이어서 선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의 점은 좀 찍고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은 이름을 남긴다고 하는데 정말 큰 점을 남기고 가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저희 낚시인피플의 공식 질문인데요. 나에게 낚시란 무엇일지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네. 나에게 낚시는 잘하고 싶은 것? <laughs>
<laughs> 지금까지 보트쇼와 관련해서 김충환 전문위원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